새마을운동 기록물에 대해 설명하세요. 새마을운동 기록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유산 중 쉰여섯 개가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으며 세계유산 열여섯 개, 세계기록유산이 열여덟 개, 무형문화유산이 스물두 개입니다. 새마을운동 기록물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운동과 관련된 대통령 연설문, 정부와 마을의 기록, 교재, 사진, 영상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근면, 자조, 협동을 기본 정신으로 하여 새로운 마을을 만들기 위한 범국민적 운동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육백이십오 전쟁을 겪었음에도 대한민국은 새마을운동을 통해 빠른 경제 성장과 민주화를 이룬 세계 유일의 나라로 많은 개발도상국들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럽고 소중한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 잘 보존하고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지금 저는 우리나라의 멋진 모습을 알리는 친절한 가이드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